네, 반갑습니다. 3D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먼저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면 저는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바로 들어갑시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최근 업데이트로 버스 Easter egg가 추가됐다고 했죠. 이로써 SUV랑 버스 둘 다 차종이 결정났습니다. 이번에 많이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했고요. 추가되지 못한 차량도 앞으로 추가될 기회가 있으니까 앞으로도 운전게임 오랫동안 플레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버스 모델부터 잠깐 보고 서울역 뒤쪽 서부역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쪽에 보이네요. 이렇게 가까이 가야지 보이니까 Easter egg입니다. 요게 Easter egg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플레이하신 버전도 최근 업데이트면 요거 찾아서 직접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그냥 이렇게 생겼고 기존 버스 모델 그냥 재탕해가지고 약간 크기만 줄였습니다. 그리고 고증도 시키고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어디가 부족한지. 저도 버스는 잘 모릅니다. 네, 그러면 바로 메인 줄거리로 들어가 보죠. 보시면 옛날까지 운전게임의 서부역사, 네, 서울역 뒤쪽에 모델만 존재하고 전혀 도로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가보죠. 네, 아마도 지금쯤이면 편집의 힘으로 다 도착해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지금 이쪽에서 좌회전합니다. 실제로 이 도로가 이렇게 안 생겼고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운전게임 아직 저쪽에 자동차 놀이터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도로가 바뀌었습니다. 실제 도로랑 다릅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비슷한데요. 보시면 이쪽 옛날 도로 흔적만 남아있고 도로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내비에. 저 평평한 모델링이 옛날 전부였는데요. 보시면 서울로 7017 연결했고 드디어 나중에 이제 사람 여기 올라갈 수 있게 할 겁니다. 서울로에. 그리고 서부 역사 모델링도 약간 되어 있고 옛날에 한 거. 그리고 당연히 버스 정류장 있죠. 근데 저쪽 기찻길 건너편에 있는 메인 역사는 많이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도 요 서쪽에 있는 요 역사는 보신 적이 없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보시면 여기 코레일 관리본부랑 이런 것도 다 있고 백화점도 있습니다. 한번 못 가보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실제로 제 말은. 네, 운전 게임 속에서도 한번 탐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보시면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연히 도로는 어딘가로 이어져야겠죠. 그래서 쭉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아직 오른쪽 건물은 못 만들었고 왼쪽은 당연히 철길이 있기 때문에 뭔가 있을 것 같진 않아서 그냥 이렇게 배리어로 현실처럼 쳐놨습니다. 보시면 저 왼쪽에 관리본부 보이고 코레일 쭉 가시면 이제 드디어 터널이 하나 나옵니다. 이쪽에 원래 도로가 있어야 했는데 그 옛날 동안 없어가지고 골목길도 이렇게 없었거든요. 근데 요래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실제로.
자, 보시면 여 아래쪽에 기찻길 터널이죠. 원래 이 위로 KTX며 무궁화호며 남양역 가는 이제 1호선이며 다 다니는데 지금 없죠, 그런 것들이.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남양역이랑 함께요. 남양역은 특히 이제 터널 안에 여기 역사가 있는 걸로 아는데 좀 특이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근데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흔히 우리가 다니던 그 도로로 나오게 되고요. 용산 가는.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더 추가된 건 없는 것 같고요. 천천히 버스와 함께 새로운 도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3D 운전게임 개발자였고 항상 운전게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하지만 아직 30초가 남았습니다. 영상이. 운전게임 개발자는 보통 4분 정도 길이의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남았습니다. 한번 밤으로 만든 뒤에 똑같은 도로를 반대편으로 달려봅시다. 짜잔! <laughs> 네, 조금 조명이 아직도 이상한 부분이 있긴 있네요. 왜냐하면 제가 렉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조명을 바꿨거든요. 그래도 뭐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데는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3D 운전게임 개발자였고 다시 한번 좋아요, 댓글 간절히 요청드리며 다음 차는 어떤 차가 될지, 버스는 제대로 완성될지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